교회학교 교육의 산실 대한기독교교육협회가 해산의 위기를 딛고 재건의 뜻을 밝혔습니다. 협회는 지난 2015년 각 교단 교육부의 성장과 재정적 위기로 해산을 결의한 바 있는데요. 창립 100주년을 맞아 4개 교단과 연합기관이 다시 힘을 모으고 기독교육 연합사역을 도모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박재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역사 속으로 사라질 위기에 놓였던 교회학교 교육의 산실 대한기독교교육협회가 창립 100주년을 맞아 재건의 뜻을 밝혔습니다. 협회는 이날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를 비롯해 기독교 대한감리회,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대한기독교서회의 재건 추진위원들과 교단 파송 대표 총대들이 주축이 된 재건총회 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 기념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류영모 총회장은 설교 말씀을 통해 다음 세대를 일으키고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찾는다면 한국교회의 희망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며 기독교육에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모든 예배가, 모든 다음 세대가 현장에서 이 시대에 맞게끔 모든 것이 바뀌어야 되고 그것이 온라인 시대로 그 위에 함께 덧입혀져서 온라인의 장점과 오프라인의 장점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은 살아남을 수 없는 하이브리드 시대가 된 거예요, 이게.
대한기독교교육협회는 지난 1922년 조선주일학교 연합회로 출범해 한국교회 교단과 기독교 교육적 협력을 도모해왔습니다. 특히 여름성경학교 교과과정과 잡지 등을 마련하며 신앙교육의 기틀을 다져왔습니다. 하지만 각 교단 교육부가 성장하면서 회원교단 관심은 멀어졌고 재정적 위기까지 겹쳐 결국 해산을 결의하게 됐습니다. 창립 100주년을 맞아 다시 역사를 이어갈 수 있게 된 협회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교단과 기관과의 기독교육 연합 사역을 도모하고 다음 세대를 위한 뉴노멀 시대 교육 선교 플랫폼 역할을 감당할 것이라는 비전을 밝혔습니다.
기독교 교육협회가 오늘 여러분들의 힘에 의해서 다시 재건하는 일은 사도 바울의 그 믿음의 역사가 이 안에 깃들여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의 부흥운동, 성장운동에만 그칠 것이 아니라 히스토리, 정말 역사를 잃어버리지 않고 후대에 물려줘야 될 책임이.
이날 예배에선 기독교 대한감리회 이철 감독회장과 한국기독교장로회 김은경 총회장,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김주원 총회장 등이 참석해 축사를 전했습니다. 협회는 앞으로 기독교 교육의 100여 년 역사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회원 교단 측의 전폭적인 지지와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